축구 볼락하면은 30분 넘었나?
그러니까 일단 얼마 안 남았으니까 보고 자야지.
어. 나는 볼 수 있을지 모르겠다. 그냥 집 가서 이제 씻고. 볼 수 있으면 자고. 아니면은 그냥 뭐 갔다 와야지.
칼.
아, 근데 음료.
응?
아이스크림 좀 먹고 싶지 않나?
<laughs> 방금 먹었잖아.
어?
뭐 먹으려고? 슈퍼콘?
어.
슈퍼콘에 소주 한잔 하나? <laughs>
어, 너 지금 왜 이렇게. 나 근데 내가 입이, 아, 미친다 보다.
뭐 하나 먹어요.
아니다, 아니다, 아니다.
아니 몰라 몰라.
아니, 참아야 돼. 이거는 참아야 돼. 아, 가자, 그냥.
그래?
내가 요새 좀 살이 좀 짠 말이야, 지금.
응.
이게 참아야 된다. 아,
근데 보기에는 뭐 똑같은 것 같은데.
아니다. 이 배때기 보면은 살쪘다니까.
은영급이.
은영급보다는 더 나갔지. 은영이 살찐 거야, 아닌가?
은영이 지기?
은영이 지길 거야. 일단, 아니, 여기서 갈 건데. 그냥 님 여기서 그냥 바로 가라.
에.
아, 아, 냄새 뭔데, 이거?
이거 건널 수 있나?
아, 나 일로 가야지.
아, 일로 가게?
어. 아, 뭔데, 이거? 뭔 냄새인데, 이거?
뭐 공사하고 보지.
그니까, 아, 냄새 개심한데.
이거 펴 가자 그럼. 냄새는 안 난 것 같은데.
저서 냄새 안 올라오나? 아, 족같은 냄새 나니까?
나는 모르겠다. 어, 우와, 우와.
이런 냄새?
그래.
집까지 걸어가야지.
지금 몇 시지? 지금 12시 50분이니까 30분 뒤에 축구하니까 나는 축구 보고 자야겠다.
1시 됐나? 어. 그래, 쭉 가자.
근데 원래 솔직히 오늘 엄마 아빠도 없어가지고 외박할 수 있는 애들 있으면 같이 이제 외박하고 잘락했었는데 내가 뭐 밖에 자거나 그렇게 했는데 뭐 그게 여건이 안 되니까
어, 어. 아, 내가 딱 보고 잤어야 했는데. 인정?
그냥 혼자 이제 축구 보고 자고 내일은 뭐 그냥 그러려니 하고 해야지. 그럼 어차피 또 집에 가면 또 누나하고 누나 친구 있다 해가 좁혀야겠다.
아니, 좀, 그니까. 아이, 좀, 아쉽노, 어? 오늘 좀 재밌게 좀, 아니에 콘서트 한번 볼 수 있었는데, 아.
아쉽긴 하다.
뭐 어쩔 수 없지 뭐. 근데 오늘 또 더 일찍 만나라 해도 내가 봤을 때 일찍 만나도 할 거 없었지 싶다.
그 맞지?
그때부터 술 먹을 건 아니잖아 근데.
그것도 맞다.
그래가지고 그냥 딱 맞게 만나고 딱 맞게 그냥 끝난 것 같아. 아쉬운 건 셋이 만나야 하는데 이제 둘이 만나서 그냥 아쉬운 거지.
음.
어, 안주도 많은데.
그것도 맞지. 아, 오늘, 아히, 오늘 연기 많이 했다.
연기 맞나?
연기 맞지? 어. 야, 그럼 내 땅바닥에서 굴렀는데, 어. 이거 연기지, 그게.
전에 우리 그때 둘이 진입 와서 먹을 때 니 바닥에 누웠을 때 그땐 연기 아니었지?
그건 연기 아니었지. 그거는 실제였지. 나는 오늘, 분명, 나는 말하지만 오늘은 진짜 취한 적 없다. 어. 내가 취했으면은 이렇게 얘기도 안 했겠지. 진지하게.
그래?
아, 이렇게 했는데도 안 온다고? 그냥, 이렇게, 어,
솔직히 약간 좀 얘기 민고를 좀 했으면은 안 와도 솔직히 나는 갈까 생각했거든. 니는 그래 몰라도.
어,
나는 어차피 내일도 엄마 아빠 없으니까 가도 상관없어서 갈라 했는데 뭐 안 하니까 로기했다.
맞, 그러니까. 원래 루안이가 이렇게 얘기한 적이 별로 없긴 하잖아.
좀 뭐 택시 타고 가도 뭐 택시비야 많이 나오긴 하지만 잠은 잘 수 있으니까 잠 자가지고 난 제일 중요한 건 돈보다는 이제 집에서 뭐라 해가지고 맨날 외박이 안 된 거였지.
음, 음,
지 오늘밖에 외박이 안 되니까 상관없어가지고 이제 딱 좋은 타이밍이어가지고 오락하면 갈라 했는데 뭐 안 된다 하니까 뭐 어쩔 수 없지 뭐.
맞다.
그래도 뭐 우리끼리 오늘 잘 먹었으니까 뭐.
어, 근데 진짜 잘 먹긴 했어. 나는 근데 와, 이렇게까지 잘 <laughs> 먹을 줄 몰랐어. 솔직히 오늘 내가 시킨 거는 진짜 회 한 마리 시켰는데, 어,
왜? 근데 원래 내 해도 내가 시킬라 했거든. 네가 술 사고. 근데 이제 그렇게 이제 할라 했는데 엄마가 이제 돈을 이제 보내줘야 시킬 수 있는데 연락이 안 오는 거야.
맞아. 어, 어,
엄마 이제 그 가족들이랑 이제 술 먹고 있어가지고 그냥 그 갈라 해가지고 내가 그래가지고 내가 니한테 잠시만 간 거였거든.
어.
내가 시킬라 가다가.
에, 그런 거 필요 없다니까. 나는 원래 내가 시키려고 이렇게 얘기를, 근데 솔직히 말하면 난 뭔지 아나? 난 니한테 오늘 카톡 보낼 필요 없이 그냥 내가 시키고 내가 갈라 했었는데 혹시나 이제 겹쳐가지고 치킨 그러니까 회가 두 마리가 왔다?
응.
이건 좀 문제가 생기니까 나는 혹시나 해서 니한테 연락했지.
그
아, 현경, 어, 어, 회였지.
근데 치킨이 아니었잖아. 근데 회였잖아.
회 이렇게 한 마리 시킬 건데 뭐 상업제 이렇게 나는 상업제도 아니다. 그냥 회 한 마리 시키고 난 집 간다 이렇게 얘기 난 통보식으로 얘기했지.
음, 음.
통보식으로 얘기했는데 네가 이제 다 얘기하길래 어, 어, 어.
그게 이제 내가 시키고 그냥 네가 술만 사라 이렇게 할라 했는데 그 엄마가 연락이 없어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그래 된 거였지. 원래 내가 살라 했는데
그래서 다음부터는 그냥 내가 시킬 테니까 그런 거 신경 안 쓰는 그냥 내가 바로 시키고 갈게. 어,
이왕 사는 김에 이제 술에다가 현용 투어에 다 끝장을 낼라 했는데 그래가지고 이래 된 거였지 뭐.
어.
나는 뭐, 그냥, 어,
그래가지고 그 다음에 이제 니 오고 나서 내가 술 사올까 해가지고 내가 술이라도 사야겠다 해서 이제 술 사러 간 거지. 술만 해도 17,000원.
맞다. 술바도 비싸긴 해, 진짜. 그래서 그냥 장소 제공만 딱 해준 것만 해도 나는 진짜 되게 고마운 거지. 왜냐면은 네가 이렇게 얘기 안 했으면 난 솔직히 오늘 뭐 술 먹을 일도 없었고 그냥 평소처럼 집에서 그냥 에 하고 있다가 레 하고 자는 거지 그냥.
레 컴. 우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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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.
어, 솔직히 맞아 근데 진짜 뭐 평소였으면 딱 그랬어.
카이
그냥 집에 있다가 그냥 집에서 자고 어 뭐 그런 거였지.
카이. 그래. 일단 하나 딱 아쉬운 건 셋이 다 같이 먹으면 제일 좋았을 텐데 그것도 있고 니도 오늘 잘 수 있었으면 더 좋았을 텐데 그냥 뭐 어쩔 수 없죠.
어, 어,
근데 뭐 예전이야 집 비는 게 한두 번 있는 일이어도 지금은 이제 자주 있는 일이 아니니까 그래서 이제 딱 오늘을 기점으로 잡은 거였지.
음,
안 만난 지도 한 두 달 됐고 그래가지고 한 두 달 만에 이제 오늘 또 집도 비겠다 해가지고 오늘 딱 그날이다 싶어가지고 얘기를 했었지.
맞지.
니는 일주 전에 얘기했지만 주한이한테는 2주 전에 얘기했었거든.
어,
되냐 하면서 해가지고 그때는 뭐 별말 없어서 되는 줄 알고 있다가 니한테 얘기하고 나서 그날 저녁에 전화했는데 주한이가 전화 안 받았지.
음, 어,
그냥 그리고 나서 새벽에 주한이가 전화가 왔지.
어.
와가지고 얘기하니까 안 된다 하더라고. 그래가지고 뭐 그래 된 거지.
그냥 미안한데
슈퍼콘?
10분 먹어도 되나?
근데 그 내가 딱 봐서 니 계속 저거 보이는 거 같아가지고
어. 아, 잠시만.
그냥 내가 아까 뭘 했잖아.
아, 10분. 입만 들으면 진짜.
<laughs> 입만 대고 애먹대. 차 온다. 아, 온다.
뭐 알아서 가겠지 그냥. 어?
그러면 안 된다니까. 그럼 사고 난다고.
아, 10분이 땡기더라고 이게.
슈퍼건에 소주 하잖아. <laughs>
야, 그거 못 참는데 진짜.
안 먹을 거잖아.
안 먹게 하지. 안녕하세요.
린나.
몰라?
여기도 있네. 아, 이건 냉동이야. 냉동이다.
사장님 혹시 슈퍼콘 있을까요? 아, 없어요? 아, 그래요?
딴 거 먹거나.
월드콘, 월드콘.
이거 뭘까?
어, 나 그냥, 나 월드콘 한 개. 어.
왜 노틀노틀거리네.
어. 아, 아니야. 아니. 나 월드콘으로 한 개.
그린징 하나하고.